누구나 사진으로 본 적 있는 장면이지만 새벽의 하늘 위 수백 미터에서 내려다보는 시드니는 전혀 다른 세계입니다. 드론만이 보여줄 수 있는 시선, 강철 구조물 사이를 스치듯 지나며 바다와 하늘이 맞닿는 장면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거대한 절벽을 돌자 지도에도 없는 숨겨진 해변이 나타납니다. 부서지는 파도와 고운 모래가 아무도 모르게 숨겨져 있죠. 멀리서 보면 작아 보이던 파도가 가까이 다가가면 거대한 벽처럼 솟구칩니다. 바닷물의 숨결까지 느껴집니다. 하늘 끝까지 치솟자 바다와 도시, 그리고 수평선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세상이 손바닥 안에 펼쳐진 듯합니다. 절벽 위에 홀로 서 있는 작은 마을. 그곳에 숨겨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다음 편이 궁금하다면 이 마을의 비밀을 댓글로 예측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